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개역개정판 룻기 1장 19절에서 22절 말씀. 룻기는 유대 베들레헴에서 어떤 사람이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으로 갔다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엘리멜렉입니다. 엘리멜렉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왕이시다란 뜻입니다. 엘리멜렉 가정이 베들레헴을 떠난 것은 불신앙일 수도 있고 흉년을 잠시 피하고 보자는 단순한 생각 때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영적으로 암울한 시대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시간은 흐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돌아보십니다. 징계를 거두십니다. 흉년이 그치고 이스라엘에 다시 평화와 안식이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은혜를 베푸신 결과입니다. 그런데 엘리멜렉 가정은 어떤가요? 엘리멜렉이 베들레헴을 떠날 때는 한 가정이었는데 돌아올 때는 그저 두 여자뿐입니다. 모압에서 남편과 두 아들은 모두 죽고 나오미와 며느리 룻만 베들레헴에 돌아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 사람들은 이 가정에 일어난 비극에 대해 알지 못합니다. 당연히 두 여자가 베들레헴에 돌아오자 동네 전체가 떠들썩해집니다. 개역개정판에는 떠들며 라고 되어 있는데 히브리어 훔의 원래 의미는 들썩이다입니다. 즉 온 동네가 나오미 때문에 들썩거리는 겁니다. 떠들썩해지는 겁니다. 이 사람이 나오미냐? 베들레헴 여자들이 놀라 다들 묻습니다. 19절을 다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두 여인은 베들레헴에 도착할 때까지 걸었다. 그리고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그녀들 때문에 그 마을 전체가 들썩였다. 그리고 여자들이 말했다. 이가 나오미냐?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 요즘 젊은이들이 우리나라를 헬조선이라 부른다고 합니다. 경제도 안 좋고 직업 구하기도 어렵고 하다 보니 젊은이들 사이에 이민 가려는 친구들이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 주위에도 아마 이민 간 분들 있을 겁니다. 제 주위에도 이민 간 분들이 있는데 지금도 기억나는 분이 있습니다.
제 형님이 직장 생활할 때 직장 선배였는데 그 선배가 이민 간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어느 날 어린 아들이 아무 이유 없이 죽은 겁니다. 아들이 이상해 병원에 데리고 갔는데 아빠 답답해, 숨이 안 쉬어져. 그 말을 남기고 아들이 세상을 떠난 겁니다. 부모가 얼마나 상심이 됩니까? 너무 괴로우니까 아들이 생각나는 곳에 있을 수 없어 그 가정은 이 땅을 떠났습니다. 떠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앞날에 대해서는 대부분 같은 생각을 합니다. 여기보다는 그곳이 더 나을 거라는 기대입니다. 여기보다는 살기 좋을 거다. 지금보다는 행복할 거다. 또는 악몽 같던 일들을 잊고 새 출발할 수 있을 거다. 그런 바람으로 사람들은 떠나게 됩니다. 남아있는 사람들도 떠나는 사람은 아마 나보다는 나은 인생을 살게 될 것이라 생각하곤 합니다. 그런데 그 떠났던 사람이 돌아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사람들의 주목을 받던 가정이라면요. 온 동네가 들썩이겠죠. 엘리멜렉 가정은 베들레헴의 유력자였습니다. 이 여자가 나오미야? 사람들이 몰려들어 나오미를 붙잡고 반가워하고 어떻게 살았는지 묻기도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런데 정작 나오미는 어떤가요? 희망을 안고 떠났지만 이제 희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나오미라는 뜻이 무엇이라고 했죠? 기쁨입니다. 우리는 나오미 나오미 하지만 히브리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어떤 느낌일까요? 말 그대로 기쁨이입니다. 기쁨이. 그러니까 이 여자가 기쁨이야? 십몇 년 전에 떠났던 그 기쁨이야? 기쁨이한테 아직 옛날 얼굴이 남아있네? 그런 식으로 베들레헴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쁨이, 나오미는 그들에게 무엇이라 이야기하나요? 나를 기쁨이라 부르지 마라. 나를 마라라 불러라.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다. 그렇게 항변합니다. 여기서 마라는 쓰라림이란 뜻입니다. 나오미는 이제부터는 나를 기쁨이라 부르지 말고 쓰라림이라 불러라 사람들에게 당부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기 때문에입니다. 여기서 괴롭게 하셨다를 원어로 보면 쓰라림과 같은 어근을 가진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원문의 뉘앙스를 살려 번역하면 쓰라리게 하셨다입니다. 나를 기쁨이라 부르지 마라. 나를 쓰라림이라 불러라. 전능자께서 나를 쓰라리게 하셨기 때문이다입니다. 나오미의 말 속에는 쓰라림이 비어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해서 쓰라림에 대해 말할 수밖에 없을 만큼 나오미의 인생은 쓰라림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21절을 보면 그 쓰라림이 더 구체화됩니다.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징벌하셨다, 괴롭게 하셨다를 원어로 보면 낮추셨다, 해롭게 하셨다란 뜻입니다. 나오미가 베들레헴을 떠날 때는 풍족했습니다. 단지 재물 때문만은 아닙니다. 물론 이들은 베들레헴의 유력자였으니까 어느 정도 재물을 들고 나갔을 겁니다. 그러나 나오미에게 더 든든한 게 무엇인가요? 남편과 두 아들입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이제 다 잃고 텅 빈 채 돌아온 겁니다. 적어도 나오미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오미가 무엇 때문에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따지듯 반문하는 것은 당연해 보입니다. 그런데 나오미의 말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전능자라는 단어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다양하게 등장합니다. 그 이름 중 하나가 바로 엘 샤다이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창세기를 보면 이 전능자라는 이름이 어떤 경우에 사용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17장 1절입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지키시는 분으로 당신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이때 하나님의 이름은 샤다이, 즉 전능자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과 맺으신 언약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의미로 전능자라는 이름을 사용하십니다. 또 창세기 28장 3절에서 4절을 보세요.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는 분, 약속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심으로 능히 자신의 약속을 지키실 수 있는 분입니다. 창세기 43장 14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의 흉년이 들자 야곱은 아들 베냐민을 형제들과 함께 애굽으로 보내면서 아들들에게 이렇게 당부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능히 당신의 자녀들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물론 욥기 또는 룻기 이후 시대의 책들을 보면 전능자가 심판하시는 분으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창세기에서 전능자라는 이름은 당신의 언약 백성들을 지키시겠다는 맥락에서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보존하시는 분입니다. 아브라함 이후 약속의 계보를 보세요. 아브라함 이후 이삭, 야곱, 야곱의 12아들, 민족으로서 이스라엘, 그 모든 역사를 살펴보세요. 얼마나 위기가 많습니까? 주변 환경으로부터 오는 위협, 협박, 유혹, 또는 내부에서 오는 죄, 탐욕, 우상숭배, 헤아릴 수 없는 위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 때문에 언약의 계보가 중간에 끊어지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왜요? 아브라함과 언약하신 하나님은 바로 전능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을 이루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오미를 보세요. 나오미는 지금 누구와 싸우고 있나요? 누구와 다투고 있나요? 베들레헴 여인들이요? 아닙니다. 자기 이름을 부정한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요? 지금까지 내가 가지고 있던 내 정체성을 부정한다는 뜻입니다. 나오미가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마라 할 때 그 의미가 뭘까요? 이제 그런 이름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내 상황이, 내 환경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신의 인생이 쓰라리니까 그냥 거기에 함몰되는 겁니다. 그 상황만 보이는 거예요. 신약으로 건너와서 베드로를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건너오실 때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물 위를 걸어 주님께 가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라 하시니까 겁없이 바다로 뛰어듭니다. 그러다 거센 바람을 보고 어떻게 됩니까? 거기에 함몰됩니다. 그냥 물에 빠져듭니다. 그 순간 베드로의 시야에 주님은 없었습니다. 지금 나오미가 싸우는 건 베들레헴 여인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나오미의 이 짧은 말 속에 전능자라는 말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전능자께서 나를 쓰라리게 하셨다. 전능자께서 나를 해롭게 하셨다. 여호와라는 이름도 두 번이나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비어 돌아오게 하셨다. 여호와께서 나를 낮추셨다. 원래 전능자라는 하나님의 이름은 어떤 경우에 사용되었다고 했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관련해 사용되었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당신의 자녀들을 지키실 수 있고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당신의 자녀들을 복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능자라는 하나님의 이름이 지금 어떻게 사용되고 있나요? 나를 쓰라리게 하신 분으로, 나를 해롭게 하신 분으로 사용되고 있는 겁니다.
처음 룻기를 설교하면서 저는 엘리멜렉 가정이 모압으로 떠날 때 그 가정은 어쩌면 하나님이 왕이시다라는 사실을 잊었을지도 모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나오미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고국으로 돌아온다는 것은 단지 이 땅에서 저 땅으로 옮겨간다, 그런 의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이제 나오미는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떤 하나님이요? 나를 괴롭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나를 괴롭게 하시는 하나님. 나를 이롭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쓰라리게 하시는 하나님. 나를 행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불행하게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나오미는 구약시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요, 신약시대 하나님의 백성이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특권은 구약 성도들이 가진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탁월합니다. 구약시대 성도들은 희미하게 예수님에 대해 알았습니다. 신약시대는요, 더 말할 것 없습니다. 대낮에 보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 밝히 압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예수님에 대해 읽고 듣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나오미보다 나을까요? 낫지 않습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어려움을 겪게 되면 우리도 그 어려움만 보게 되어 있습니다. 고통의 시간이 길어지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하게 될까요? 나를 괴롭게 하시는 분, 나에게 관심 없는 분, 그런 분으로 생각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읽은 책 중에 헤아려 본 슬픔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C.S. 루이스가 쓴 책인데 아마 읽어보신 분들 있을 겁니다. 루이스는 평생 독신으로 살다가 거의 할아버지가 다 돼 한 여인을 만납니다. 제자였는데 사랑에 빠지게 되고 결혼도 하게 됩니다. 아주 행복한 시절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몇 년 안 가 그 여인이 암으로 사망하고 맙니다. 그때 쓴 책이 바로 헤아려 본 슬픔입니다. 제목은 헤아려 본 슬픔인데 내용은 슬픔이 너무 커 정신이 반쯤 나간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 책에서 루이스가 그럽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저편에 계신 사디스트인가 보다. 내 고통 따위에는 관심도 없는 잔인한 분인가 보다. 사디스트가 뭡니까? 사람을 괴롭히면서 즐거워하는 사람이지요. 너무 괴롭다 보니까 루이스조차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나오미의 괴로움이요? 요즘 사람들 팩트에 대해 이야기 많이 합니다. 팩트가 뭡니까? 사실, 진실 이런 뜻입니다. 나오미의 괴로움이요? 팩트입니다. 사실 그 자체입니다. 맞아요. 지금 나오미는 아무것도 없고 비천하고 쓰라리고 괴롭습니다. 있는 사실 그대로를 나오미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전능자께서 당신의 자녀들을 보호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었는데 나오미는 다 잃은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우리 마음이 문제입니다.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물론 환경이 우리를 압도할 때 우리의 생각은 우리 의지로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 잃지 않았다면 나오미가 하나님께로 돌아섰을까요? 다 잃지 않았다면 룻이라는 믿음의 여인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실패가 실패가 아니라는 것, 전능자께서는 사람의 실패조차도 선한 도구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22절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원어로 보면 모압 여인 룻이 아니라 룻 함모아비야, 그 모압 여인 룻입니다. 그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 바로 그 여인 룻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룻이요? 이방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고백을 했던 바로 그 여인 룻입니다. 신구약을 통틀어 가장 아름다운 신앙 고백을 했던 여인. 당신의 백성은 저의 백성이요, 당신의 하나님은 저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바로 그 여인입니다. 대부분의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었던 시대, 암울한 시대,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이방 지역에서 이방 여인 룻이 언약 백성의 대열에 합류했다는 사실을 룻기의 기자는 그 모압 여인 룻으로 강조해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나오미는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나오미 곁에는 룻이 있습니다. 믿음의 여정을 함께하는 룻이 있습니다. 나오미의 삶은 쓰라린 인생이지만 그러나 동시에 믿음으로 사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복된 겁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자체가 복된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과 싸울지라도 하나님을 기억하는 게 복된 겁니다. 두 사람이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때를 성경은 무엇이라고 묘사하나요? 보리 추수 시작할 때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한마디 말이지만 많은 것을 함축하고 있는 말입니다. 흉년이 끝났고 보리 추수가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은혜의 시대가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여전히 나오미의 마음은 얼어붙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오미의 마음을 풀어주실 겁니다. 그게 그 모압 여자 룻이라는 말을 통해 보리 추수 시작할 때라는 말을 통해 표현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방편을 통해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내가 내 인생을 주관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그렇게 이끌려가는 인생 힘들 수 있습니다. 인생이 벼랑 끝으로 밀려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피해 달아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통해 당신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것은 나오미만의 이야기도 아니고 룻만의 이야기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실패가 없는 거예요. 실패처럼 보여도 궁극적으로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입니다. 룻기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